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일본 요리에서 빼놓을 수 없는 특별한 재료, 바로 고추냉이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해요. 고추냉이는 일본어로 와사비라고 불리는데요. 그 독특한 맛과 향 덕분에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답니다. 그 기원부터 현대의 다양한 활용까지 고추냉이에 대한 흥미로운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아요. 일부 고추냉이의 기원과 역사. 고추냉이는 일본의 자생식물로 학명은 와사비 처파너커예요. 이 식물은 일본의 차가운 산악 지역에서 자생하며 그늘과 깨끗한 물을 좋아하는 특성이 있어요. 고추냉이는 약 천년 전부터 일본에서 재배되기 시작했는데 그 당시에는 주로 약용으로 사용되었답니다. 고추냉이는 일본의 고대 문헌에서도 찾아볼 수 있어요. 고사기와 일본서기에는 고추냉이와 관련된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데 이를 통해 고추냉이가 일본의 식문화에 얼마나 깊이 뿌리내리고 있는지를 알 수 있죠. 이 부 고추냉이의 재배. 고추냉이는 일본의 나가노현, 시즈오카현, 아오모리현 등에서 활발히 재배되고 있어요. 이 지역들은 고추냉이가 자생하는 데 필요한 차가운 온도와 깨끗한 물을 제공해주죠. 고추냉이 재배는 매우 까다로운 과정으로 수확까지 이십삼 년이 걸린답니다. 농민들은 고추냉이의 생육 환경을 최적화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여요. 깨끗한 물을 공급하기 위해 수로를 정비하고 물의 온도와 흐름을 조절하는 등 정성을 다하죠. 이러한 노력 덕분에 고추냉이의 품질이 높아지는 거예요. 삼 부 고추냉이의 전통적 사용. 고추냉이는 일본의 전통 요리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왔어요. 특히 사시미와 함께 제공되는 고추냉이는 생선의 비린내를 없애고 맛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한답니다. 고추냉이는 단순한 조미료가 아니라 일본의 식문화와 깊은 연관이 있는 소중한 식재료예요. 또한 고추냉이는 일본의 전통적인 축제와 행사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해요. 와사비 축제는 고추냉이의 재배와 소비를 기념하는 행사로 매년 많은 사람들이 참여해 고추냉이의 다양한 요리를 맛보고 그 역사와 문화를 배우는 기회를 가지죠. 사 부 현대의 고추냉이. 오늘날 고추냉이는 일본 요리뿐만 아니라 다양한 요리에 활용되고 있어요. 고추냉이의 독특한 맛과 향은 샐러드 드레싱, 소스, 그리고 여러 요리의 풍미를 더하는 데 사용된답니다. 게다가 고추냉이는 건강식품으로도 주목받고 있어요. 현대의 고추냉이는 여러 형태로 소비되고 있어요. 고추냉이 페이스트, 분말, 그리고 신선한 고추냉이 뿌리 등 다양한 형태로 제공되며 각기 다른 요리에 맞춰 사용되죠. 특히 고추냉이 페이스트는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많은 가정에서 사랑받고 있답니다. 결론. 고추냉이는 단순한 조미료를 넘어 일본의 문화와 역사에 깊이 뿌리내린 특별한 식재료예요. 그 기원과 전통적 사용을 이해하면서 고추냉이에 대한 appreciation이 더욱 깊어질 거예요. 고추냉이를 통해 일본의 전통과 현대의 조화를 느껴보는 것은 미식가들에게 정말 특별한 경험이 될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